자, 일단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, 유재석 씨.
아, 그랬죠?
너무 창피해요, 진짜.
어, 진짜요.
되게 좋아요.
굉장히 억침침해. 아니, 이제 처음에는 좀 이렇게, 어, 이게 제가 알고 온 그 내용이랑 좀 다른 걸 물어보고 그래가지고. 무슨 질문? 이게 오늘 선거하고 관련이 있는 건가요?
당선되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
뭐요? 빨리 안 가지고. 좀 당황했어요. 진짜 아까, 예, 어, 이거 뭐지? 그리고 다른 분들은 또 어떨까? 어떤 걸 물어보시고 어떤 대답을 할까 또 굉장히 궁금하고.
에이, 설마 공기에 대한 힘들잖아요.
너무너무 힘들죠. 억지로 저축되지 않아요.
아, 지도자를 잘 뽑아야 되겠군요.
제가요? 알겠습니다.
저도 너무너무 즐거워.
예.
유월 십삼일 날이면 다 투표소로 가겠네요. 일단 무엇보다 생각이 다 다르다는 거. 이렇게 다 다른 생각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작은 소리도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거. 그런 사람을 뽑는 게 선거고 투표기 때문에 그래서 더 소중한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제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호스트가 돼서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는 게 되게 영광이에요. 음. 김국진 씨 인터뷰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지금 어떻게 하고 접니다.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지금이 중요하고 앞으로가 중요합니다. 그 이 한 표, 어, 사 년마다 한 장씩 나오는 이 표, 어, 이 표를 좀, 이 표가 적어도, 적어도 사용돼야 되는 표가 아닌가 싶어서 어, 참여하게 됐죠. 예.
뭐 많은 분들이 투표하시겠습니다만 이 영상으로 어, 그래도 기분 좋게 더 가시라고 어, 재밌게 한번 찍어봤는데 아, 너무 즐거웠습니다.
그 이천십팔 년 들어서 제일 착한 일 한 것 같아요. <laughs> 뿌듯합니다.
즐거운 투표였으면 좋겠어요. 저도 이렇게 투표의 중요성에 대해서 안 지가 얼마 안 되는데 저처럼 미처 그 중요성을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영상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도 굉장히 영광인 것 같습니다.
굉장히 기분 좋게 촬영했고요. 뭐 미약하나마 저희들이 이렇게 모여서 어, 투표 독려도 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투표를 하게 만드는 어떤 동력이 된다면 진짜 기쁠 것 같아요. 예, 우리가 했던 이 여러 가지 노력으로 인해서 어, 투표율이 더 높아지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.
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예. 수고하셨어요. 가보겠습니다.
아, 이건 말로 어떻게 해야 돼? 공유도 잊지 마세요.
뒤에서
픽스를.